에이비에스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훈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뉴홀랜드 트랙터 조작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 기종은 엘에스에서 직수입한 트랙터입니다. 직수입한 트랙터고 모델명이 뉴홀랜드 티엔 육십 모델이라는 건데, 이게 좀 비교를 하자면 국산 트랙터랑 조금 틀립니다. 조금 틀리고, 보시면 앞차축 이게 엄청 크죠. 기어박스, 전륜 기어박스가 돌출되어 있고, 국산 거는 이쪽으로 기어박스 튀어나와 있거든요. 차축도 엄청 크죠. 여기서 드라이브 샤프트가 이 속에 끝으로 가가지고 구동하는 방식입니다. 존디어나 홀랜드나 일직선으로 기어가 나와 가지고 이쪽에서 구동을 합니다. 이, 그래서 보면 이 안에 열어보면 기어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물려 있을 거예요. 고장나면은 수리비가 좀 많이 나오겠죠. 기어 축에 오일 넣는 것도 있고 기어 오일도 이쪽으로 주입해야 됩니다. 그 뉴홀랜드 모델들이 보통 이백 호 엔진입니다. 이백 호 엔진이고 이백 호 엔진 삼 기통입니다. 삼 기통. 삼 기통인데 육십 마력 치고는 국산 트랙터에 비해, 비해서 힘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여기 또 보시면은 특이한 게 뒷차축이 국산 트랙터에 비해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축이, 이 축이 국산 트랙터에 비해 엄청 두껍고 확실히 튼튼해요. 튼튼하고, 이 모델은 공팔 년식 모델입니다. 공팔 년식 모델인데 그때 당시에는 국산 트랙터들이 자동 조작 방법이 많았는데 이 모델은 오로지 수동, 수동이 많아요. 수동. 여기 보시면 여기 피티오, 피티오 속도 조절이 얘는 수동이에요. 수동. 기어 일 단, 이 단, 삼 단 넣는 그런 거 없고 내리셔서 여기서 조절해요. 여기 보시면 피티오 알피엠 가운데로 넣으면은 몇 알피엠, 천 알피엠 안에서 피티오 조작을 할 수 없고, 이제 나오셔서 뒷차축에 이걸로 피티오 일 단, 이 단, 삼 단 조정해야 됩니다. 이걸로 조정해야 되고, 그리고 포트가, 유압 포트가 얘는 여섯 개 있어요. 여섯 개. 이렇게 여섯 개 있죠. 유압 외부 포트가 여섯 개. 여섯 개 있고, 외부 전원 포트 이게 열여섯 개 저번에 보셨죠? 이게 팔만 원. 그리고 링크가 자동 수평 조절이 없어요. 옛날 방식이라 올수동입니다. 올수동. 그리고 수평 조절하는 방법은 얘를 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조절해야 됩니다. 이게 어느 쪽에 수평을 맞추려면. 그래서 얘는 수동이고, 유압 미션 오일은 여기 있어요. 이제 유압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미션 오일 게이지고, 조금 힘이 있는 트랙터들은 피티오에서 나오는 이 조인트, 조인트는 디스크 조인트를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과부하 걸리면은 얘가 그냥 헛돌거든요. 디스크 조인트 사용하시는 게 좋고, 실린더 위 붕대 얼마 전에 작업을 하다가 제가 터져 먹었거든요. 얘 붕대 구입하는데 사십오만 원 정도 줬어요. 자체 제작을 해야 되고, 다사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다사다 사이트에서 제작 주문했어요. 거기서 한 십오 일 정도 걸렸는데 거기 다사다 사이트에서는 어떤 부품이든 알아서 다 구해줍니다. 그 진짜 좋은 사이트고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다사다 사이트가 진짜 좋은 사이트인 것 같아요. 농기계 사이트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부품이든 어떻게 해서든 구해주니까, 부품 파는 곳도 제가 한번 가봤거든요. 허술하지만 그 아저씨 직원분들이 못, 못 구하는 부품을 어떻게 해서든 구해줍니다. 어떻게 해서든 구해주고, 로타리 폭은 백구십오 센티미터 폭이라 생각하면 돼요. 보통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으면 폭이라고 내부에는 내부 조작 방법은 얘네들은 뭐 쇼옵쇼버, 판스프링, 트랙터들은 판스프링 이런 게 없어요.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없으니까 승차감이 엄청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시트 보면은 이제 이 안에 쇼바가 있어요. 쇼바. 이제 에이비에스 옛날 모델이라 에이비에스 같은 거는 뭐 거의 없고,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은 설명해 드릴게요. 얘가 자동차 클러치입니다. 클러치. 트랙터는 앞에 브레이크가 없고 뒤에만 있어요. 뒤에. 뒤에만 있으니까 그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고바위 내리막길에서 세게 달려 내려오시다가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면은 그냥 그대로 미끄러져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위험해요. 위험하니까 고바위에서 내리막길 내려오실 때 꼭 사륜을 넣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사륜 넣고 천천히 내려오셔야 되지, 사륜 안 넣고 이륜으로 내려온다, 브레이크를
딱 치니 억하고, 응?
골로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갑자기 트랙터가 탄력 받아서 내려오는데 브레이크를 밟았다. 그러면은 그대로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그대로 미끄러져 내려가니까 내려오실 때는 꼭 사륜으로 천천히 내려오셔야 되고, 트랙터는 뒤에 브레이크 밖에 없습니다. 뒷브레이크. 앞에는 없어요. 이게 전진, 중립, 후진. 얘는 P 써있죠. 파킹이고, 사륜입니다. 사륜. 이렇게 올리면 사륜이 들어가고 내리면 후륜입니다. 후륜. 방향지시등, 뭐 라이트, 앞에 라이트입니다. 앞에 라이트. 이게 자폭등, 주 변속기어입니다. 주 변속기어. 얘가 부변속기어입니다. 부변속기어. 이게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A로 넣고 일 단으로 넣으면 얘가 최저속 일 단입니다. 일 단. 단수 이렇게 사용하시고 사 단까지, 그리고 A에 사 단까지 쓸 수 있고, B에 오, 육, 칠, 팔, 비에이치에 구, 십, 십일, 십이, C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단. 그러니까 얘는 십육 단까지 있는 거예요. 십육 단. 이해하시죠? 그럼 얘는 고속저속, 이제 자동, 자동주행, 악셀도 안 밟고 이렇게 올리면 자동으로 지가 가는 겁니다. 지가 가는 거고, 얘는 외부 유압 왼쪽, 이 오른쪽 얘는 항상 중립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중립을 안 놓으면 외부 유압이 이제 유압이 차서 이제 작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다니시면 안 돼요. 중, 항상 중립. 얘는 이제 피티오, 피티오도 수동입니다. 자동 같은 건 없어요. 올리면 피티오 작동합니다. 피티오고, 리프트, 후크, 이제 로타리 들고 내리는 거 그거 레버고, 얘는 이제 깊이 조절, 깊이 조절 레버입니다. 깊이 조절 레버. 옆에 기둥 보시면 이제 워셔액 D, 여기 앞에 워셔액, 이거는 앞에 와이퍼, 그리고 이게 top 전등, 작업등입니다. top 작업등, 경고등, 작업하고 있다고 이제 경고등 알려주는 경고등이고, 얘는 퓨즈 박스고, 이 라디오, 여기 에어컨 나올 겁니다. 여기 에어컨 나올 거고, 여기 에어컨 조절 있죠. C가 지금 하나 있고, 이 스피커 있고, 비상등도 있고, 키 on을 하면 천육백 시간대 제가 들고 왔는데 지금 천팔백팔십육 시간 사용했어요. 기름 게이지, 냉각수 게이지, 알피엠 속도, 주행 속도 같은 건 안 나옵니다. 주행 속도 같은 건 안 나오고, 이 후방 카메라 달았고, 이게 전방 카메라, 바가지 비추는 전방 카메라 하나 달았어요. 바가지 비추는 전방 카메라 하나 달았고, 굴러다니는 거 내비게이션 디엠비 쓰려고 그냥 달아놨고, 백미러 있고, 로더 조절 레버입니다. 로더 조절 레버. 밀면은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가고. 자, 마무리 해볼 건데, 얘는 중고로 구입했습니다. 중고로 구입했고, 아그리즈 홈페이지에서 딱 맞는 사이즈, 딱 맞는 육십 마력이 나와서 얘를 들고 왔어요. 얘는 보통 시골 농촌 쓰기에는 딱 보통 사이즈입니다. 보통 사이즈. 칠십 마력 올라가 버리면 트랙터가 부피가 엄청 커져 버리기 때문에 칠십 마력 정도 하면은 농촌 농사 짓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충분할 것 같고, 일단 얘를 들고 오면서 이제 수리한 일 년 동안 수리한 내역이 여기 보시면 end ball 볼이 이게 마모가 다 돼서 안에 있는 볼이 흔들렸어요. 이렇게 흔들렸는데 얘 수리했어요. 얘를 수리하고 end ball 수리하고, 그리고 브란자 브란자에서 조금 경유가 좀 새어 나와가지고 브란자 수리하는데 또 비용이 들었어요. 비용이 들었고, 제 악셀레타 케이블, 예, 악셀레타 케이블 얘도 교환을 했고, 일 년 동안 사용했거든요. 중고로 들고 와가지고 일 년 동안 사용했는데 양쪽으로 엔드 볼, 브란자, 케이블 이 세 가지만 일단 교환하고 수리를 했는데 총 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저 세 가지만 해도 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브란자 쪽에서 수리비가 많이 나왔어요. 브란자가. 엔드 볼도 국산 거 써도 개조시켜서 국산 거 써도 되는데 이 순정으로 샀어요. 육십 마력 치고는 농사 짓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작업기도 달 수도 있고 수확기도 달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고 트랙터도 좋은 트랙터 많으니까 존디어도 있고 홀랜드도 있고 제도 있고 얀마도 있고 대동도 있고 뭐 그런데 자기 취향이 막 그 농사에 짓는 마력수만큼 좋은 트랙터를 구입하시고, 대량 농사 지을 것 같으면은 이제 마력수 높은 티 파이브, 티 식스, 티 세븐 이런 게 어마어마한 뭐 삼억, 사억짜리, 뭐 이억짜리 이런 트랙터들도 많아요. 뉴홀랜드. 근데 그런 대형 트랙터들은 큰 농사 짓는 분들이 사셔야 하는 거고, 이런 작은 육십 마력짜리 트랙터는 뭐 보통 농사 짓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전혀 지장이 없고, 대형 트랙터들 티 파이브, 티 식스, 뭐 티 세븐 이런 거 사가지고 본전 뽑으려면은 제가 봤을 때 한, 한 삼십 년 정도 농사를 지어야 본전을 뽑을 것 같아요. 그런 사억짜리, 이억짜리 이런 트랙터들은 대량 농사 지으면 상관없고, 뭐 이런 보통 한 이게 한 만평? 만평 정도는 이 트랙터로 쓰기는 지장 없어요. 지장 없고, 아무튼 좋은 트랙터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